어떻게 하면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이렇게? 이렇게 한번 줘볼까? 아, 두 개 안 들어가네. <laughs> 안 들어가요. 어.
봄 태양과
함께하는 여행 가시죠.
안녕하세요, 봄태양입니다. 오늘은 앞에 보이는 travel-on 캠핑용 메모리폼 베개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우리 가족 수대로 네 개를 구매했고요. 캠핑 갈 때 좀 쓰려고 베개를 샀습니다. 보통 이런 메모리폼 베개는 보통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주 저렴하게 트레이더스에서 만 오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트레이더스를 가시면 없을 경우가 많아요. 제가 사월 달부터 가서 살려고 그랬었는데 없더라고요. 계속 없다가 재고가 들어와서 구매를 했습니다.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같이 보시죠. 박스 하나를 꺼내 보겠습니다. 자, 박스 보시면 뒤에 텐트 보이시죠? 그러니까 캠핑 때 쓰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여행 가실 때도 좋고요. 좀 퀄리티가 좀 좋아서 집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이런 베개, 메모리폼 베개거든요. 베개 모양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메모리폼 되고요. 뭐 빨 수도 있고 이렇게 가볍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보이시죠? 이 수납할 수 있는 방법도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첫 번째 펼쳐 있고 돌돌 감아서 파우치에다 넣는, 이렇게 파우치까지 있는 이런 메모리폼 베개입니다. 사이즈는 사십이 센티미터 곱하기 이십사 센티미터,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박스에 보시면 이렇게 손잡이도 있고요. 포장 상태도 되게 좋네요. 손잡이도 있고 튼튼하게 좀 잘 되어 있습니다. 투명 테이프 있거든요. 이 투명 테이프를 이렇게 뜯어서 열면 이렇게 박스, 박스 이렇게 있고요. 파우치 이렇게 있습니다. 파우치 뒷모양을 보니까 동그라네요. 그죠? 말아서 쓰면 될 것 같고, 에버레스트 상표 이렇게 되어 있고 끈으로 이렇게 묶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잠금장치도 되어 있고요. 자, 하얀색으로 보이시죠? 부직포 천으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요거를 좀 빼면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방지 같은 거 하나 이렇게 있고요. 잠깐 이거 안에 이거 뭐가 있네. <clears throat> 안에 잠깐 볼게요. 메모리폼 세탁 주의사항. 커버만 빨라고 되어 있고요. 메모리폼은 절대 세탁 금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표백제 사용하지 말라고 되어 있고요. 드라이 클리닝 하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 메모리폼의 냄새 및 변색. 개봉하고 제품 개봉 시 약간의 냄새가 날 수 있으나 인체에 무해하며 일주일 정도 지나면 탈취가 됩니다. 햇볕에 말리면 될 것 같아요. 개봉 후 제품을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거나 제품을 가볍게 주무르면서 냄새를 없애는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의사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겉감 보시면 부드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겉감하고 안감이 있는데요. 앞에 이렇게 지퍼 열면요, 메모리 폼이 있습니다. 오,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고, 오, 다시 한번 볼까요?
메모리 폼이라서 참 잠잘 때 되게 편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겉감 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이아몬드 이렇게 격자 무늬로 딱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고급스러워 보이고 촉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이보리색도 아니고 진짜 하얀색이거든요. <laughs> 침 흘리거나 아니면 여기 자다가 이렇게 막 머리에 기름 묻으면 안 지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베개 커버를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 후기 보니까 다이소에서 베개 커버 요거에 딱 맞는 것들을 많이 팔더라고요. 가격대는 삼천 원대 그 정도 파는 것 같은데 여기다 커버를 하나 더 씌우면 괜찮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이거 안에다 집어넣을게요. 앞에 이렇게 상표 붙어 있고요. 예, 귀엽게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도 푹신푹신하게 잠도 잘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파우치 꺼내가지고 안에다 집어넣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파우치고요. 파우치를 열고 아까 전에 박스에 적혔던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뒤를 잡고 이렇게 돌돌돌 돌돌 말고 여기 안에다가 넣겠습니다. 공간이 제가 볼 때 많이 남거든요. 요거 이렇게 또 넣으면 메모리 폼이니까 부풀어 오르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파우치, 동그란 파우치죠. 동그란 파우치 이렇게 담아 보았습니다. 경량하게 갖고 다니시려면 이거 두 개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하나 한번 더 실험해 볼게요. 두 개까지 되면 이 파우치 하나에 두 개씩 갖고 다니는 게 더 부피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요거 하나 더 꺼내 가지고 두 개까지 들어가나 한번 보겠습니다.
베개 하나 더 꺼냈고요. 그리고 냄새 나나 한번 볼게요. 어, 이것도 냄새 안 나는데요? 후기들 보니까 냄새 안 나는 거 있었거든요. 근데 제 거는 냄새가 안 나는데요. 네, 뺀 것 같아요, 제 거는. 아, 이 상태로 그 두 개를 이렇게 겹쳐서 한번 돌돌 말아보겠습니다. 메모리 폼이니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느낌이? 안 될, 안 될까? 될까 안 될까 모르겠네. 잠깐만, 이거를 이 상태에서 어, 넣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 길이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길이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돌려서. 아니야, 이렇게도 안 되겠네. 아, 하도 빵빵해갖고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모르겠네. 원래 하나는 들어가는데 나머지 하나도 넣으면 들어갈 것 같긴 하거든요. 두 개를 뭉쳐서 하려니까 워낙 두꺼워서 안 돼가지고요. 이걸 하나 더 넣어볼게요. 아씨, 안 되는 걸로. 안 되네, 또. 될 것 같았는데. 파우치가 커서 될 것 같았는데 안 되네요, 두 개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반으로. 반으로 접고, 반으로 접고, 놓고 반으로 접을까? 반으로 일단 접고, 이걸.
어떻게 하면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이렇게? 이렇게 한번 줘볼까? 아, 두 개 안 들어가네. <laughs> 안 들어가요. 아, 이게 들어갈 것 같아. 하도 이게 많이 남아서 들어갈 것 같았는데 안 들어가네. 역시 이거 보세요. 공간이 많이 남는데 공간이 제 손 하나 누를 만큼 이렇게 공간이 나는데 제 손 피자마자 이게 메모리 폼이라서 부풀어 오릅니다. 그래서 더 안 들어가네요. 하나에 한 개씩, 하나에 한 개씩이라고 생각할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것도 하나 꺼냈으니까 박스는 바로 버립니다. 쟁기지 말고 하나는 제 거, 하나는 제 거, 하나는 봄태양이 거 이렇게 해서 네 개 구매했어요. 요거 두 개도 꺼내서 말려야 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이렇게 파우치에 넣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박스를 버리지 말까요? 박스도 괜찮긴 한데, 어, 박스 하나에 두 개가 들어갈까? 한번 또 그게 궁금하네요. 하나에 한 개는 안 들어갔잖아요. 여기 박스 하나에 두 개 들어가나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두 개 이렇게 갖고 다녀도 되니까 박스에 하나, 어, 박스 하나에 네 개 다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인데요. 하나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두 개, 이게 두 개째입니다. 들어갔고요. 오, 세 개 들어갈 것 같은데 느낌이? 이거 <laughs> 뺄게요. 돌돌돌 말리, 마르고, 후, 네 개까지 들어갈 것 같아요. 박스에. 입니다. 한 박스 세 개 들어갔어요. 이게 메모리 폼이어서 그런가 봐요. 세 개 들어갔어요. 요거는 여기다 하나씩 갖고 다니고. 이거 박스도 이거 괜찮네. 이렇게 하면 세 개 넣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펼쳐서 보여드릴게요. 하나, 세 개. 이 박스에 세 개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 박스는 하나 좀 있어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박스 갖고 다닐 거고요. 자, 메모리폼 베개 리뷰했습니다. 다음엔 더 좋은 캠핑 장비로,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